안녕하세요. 남구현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교과서 152쪽 한글 맞춤법입니다. 한글 맞춤법은 총 2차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이 한글 맞춤법의 기본 부분이니까 집중하면서 수업에 참여해 봅시다. 자, 그럼 오늘 배울 내용을 간단히 살펴볼까요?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할게요. 오늘은 한글 맞춤법의 기본 원리 제1장과 2장을 시작으로 어간과 어미에 관한 15항, 접미사가 붙어서 된 말 19항, 사이시옷과 관련된 30항, 준말과 관련된 35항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글 맞춤법의 기본 원리부터 시작해 볼까요? 교과서 153쪽입니다. 알아두기 1번인데요. 네 번째 문장을 보면 한글 맞춤법이란 우리말을 한글로 적을 때 지켜야 하는 기준을 정하여 놓은 것이라고 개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글 맞춤법은 사람들이 원활하게 의사소통하기 위한 최소한의 기준으로서 그 원리를 이해하고 일상생활에서 이에 맞는 표기생활을 해야 하는 우리의 약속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한글 맞춤법을 잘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글 맞춤법의 기본 원리 154쪽입니다. 제1항, 한글 맞춤법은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라고 교과서 중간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자, 154쪽입니다. 자, 우선 표준어를 소리나는 대로 적는다라는 말은 음성 언어인 표준어를 표음 문자인 한글, 즉 글자죠. 말을 하는 것을 언어니까 이게 표준어라고 하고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글자 자체는 한글이라고 합니다. 이 한글로 올바르게 적는 방법을 설명하는 것이죠. 이때 표준어를 소리나는 대로 적는다라고 했는데요. 표준어를 적을 때 발음에 따라 적는다는 말입니다. 나무라고 소리가 나면 나무라고 적는다. 달리다 라고 소리 나면 달리다 라고 적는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문제냐? 요것입니다. 꽃이, 꽃만, 꽃과, 늙어, 늙고, 늙지, 늙는 과 같이 동일한 단어이지만, 동일한 어근과 또 체언이지만 뒤에 어미나 조사에 따라서 다르게 발음된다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거의 문제점은 의미 파악이 어렵습니다. 꼬치를 꼬치 또는 꽃만 이렇게 적어버리면 동일한 체언에 대해서 다르게 다른 글자를 쓰게 되니까 글을 읽을 때 의미 파악이 어렵겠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관되게 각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 꽃, 늙다의 늙으로 적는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첫 번째 항의 두 번째 문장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어법에 맞도록 한다 라는 것은 요것에 대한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 적는다 라는 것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제2항 한글 맞춤법 기본 원리 제2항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2항은 문장의 각 단어는 띄어씀을 원칙으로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단어라는 것은요, 독립적으로 쓰이는 말의 최소 단위를 말합니다. 즉, 이 띄어쓰기를 해야 문장의 의미 이해가 용이하기 때문에 각 단어마다 띄어쓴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동생 밥 먹는다 해서 동생 띄고 밥 띄고 먹는다, 이렇게 각각의 단어이므로 띄어쓰기가 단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느냐? 조사는 우리가 주격조사 이가, 목적격조사 을을, 그 다음에 부사격조사, 부사를 만드는 조사, 부사격조사죠. 에서, 부터, 넘어, 뭐 이런 다양한 부사격 조사가 있습니다. 이 부사격 조사들은 앞말에 붙여 쓴다는 것이죠. 즉, 동생 이, 밥을 먹는다 할 때 이 이와 을은 독립성이 없으므로 앞말에 붙였습니다. 자, 사실 여기 먹는다 같은 경우에 먹다라는 어간과 는다라는 어미는 독립적으로 쓰이지 못하죠. 그래서 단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먹는다가 하나의 단어예요. 여기 마찬가지로 조사도 독립적이지 못하다는 점에서는 어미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조사는 이 앞에 결합되어 있는 체언과 분리해서 먹는다 해서처럼 의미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동생 밥이라는 이 체언들의 의미가 그대로 남게 되므로, 즉 다시 말하면 자립성을 유지하게 되므로 조사는 단어에 가깝다고 봐야 한다라는 것이 학자들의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단어들은 각각 다 띄었으나 조사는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한다? 붙여 쓴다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렇다면 오늘 두 번째 내용, 한글 맞춤법의 기본 원리까지 했는데요.
두 번째, 제15항 어간과 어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55쪽입니다. 자, 어간과 어미. 어간과 어미에 대해서는 예전에 선생님 설명했습니다. 우리 용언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용언이라는 것은 활용해서 쓰는 말이라고 해서 동사와 형용사를 용언이라고 했고, 이 동사와 형용사 중에 형용사의 언어 중에 먹다 할 때 먹, 간다 할 때 가다 할 때 가와 같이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간, 그리고 뒤에 변해서 의미를 변별시켜주는 것을 어미라고 이야기한다고 했었어요. 기억나시나요? 자, 이때 용언의 어간과 어미는 구별하여 적는다라는 말이 되어 있는데 이렇습니다. 먹다, 먹고, 먹어, 먹으니 라고 봤을 때 먹다, 먹고, 먹어, 먹으니 라고 쓰면 이 뒤에 먹이라는 어간이 뒤에 어미랑 같이 결합했을 때 다르게 발음된다는 것이죠. 앞에서는 먹으로 발음되는데 뒤에는 뭐로 발음되니까요. 그렇지만 이렇게 소리가 나더라도 어간 먹의 형태를 밝혀 적는다가 이 15항의 이야기입니다. 자, 신다, 신고, 신어, 신으니도 마찬가지고 믿다, 믿고, 믿어, 믿으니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용언과 용언이 만나서 새로운 용언을 만들 때 그런데 그때 본뜻이 유지된다면 그것은 원형을 밝혀 적습니다. 자, 대표적인 예로 이런 것이 있습니다. 넘어지다, 늘어나다, 엎어지다, 돌아가다, 벌어지다, 흩어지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각각 넘다, 늘다, 엎다 등의 의미를 유지하고 있으므로 원형을 밝혀 적습니다. 하지만 용언과 용언이 만나서 새로운 용언을 만들었을 때 본뜻과 멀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당연히 어떻게 적을까요? 아까는 원형대로 적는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그렇죠. 본 모양대로 적지 않습니다. 자, 대표적인 예가 이런 것입니다. 드러나다, 사라지다, 쓰러지다, 부러지다가 있는데요. 드러나다는 들다라는 용언에서 왔는데 이 들다, 들다, 들어가다라는 의미의 들다라는 의미가 사라졌죠. 그리고 사라지다도 살다에서 사라지고요. 쓰러지다도 깨끗하게 하다, 빗질을 하다, 쓸다에서 쓰러지다, 넘어지다라는 의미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즉, 원래 들다, 살다, 쓸다와 같은 의미가 유지되고 있다고 보기 어려우므로 본 모양대로 적지 않습니다. 즉, 소리나는 대로 적는다라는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쉽죠? 네. 자, 그러면 오늘 세 번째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요. 세 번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